인성질 할 수 있는 그런 챔피언 없어? 인성질 존나 할 수 있는?
탑잡고 해.
어?
탑잡고 재밌어.
갑자기 족같긴 했는데.
뒤에 바퀴 존나 깔아놓고 뒤에 도망치고.
이거 찍어놓는 데는 블라디가 갑이긴 한데.
음.
오른?
어.
오른이 대세예요? 오른이 대세예요? 오른으로 간다.
빵간제를.
알았네.
마진 들고.
간다고 가.
그래서 이렇게 오늘 해볼 챔피언 오른 챔 스킨이 무려 한 개밖에 없는 무적의 챔프죠.
어레.
오른의 최대의 장점, 마오카이와 똑같이 무상성입니다. 가자! 나를 대적할 자 누구냐? 이렐리아? 뭐야, 미드 이즈에다가 럭스 원딜인가?
미드 이제야?
아, 쟨 또 뭔 리신이야, 미치겠네.
야, 이미 스킨빨로 네가 이기고 시작하는 거야. 스킨빨로.
맞아, 넌 신이 들어갔다고. 그치?
무엇보다 지금 우리 팀에는 오른이 있어.
졌다.
<laughs>
<laughs> 믿음이 안 간다.
근데 또 내가 오른 잘하기로 유명하잖아. 너희들 예전에 내가 오른 쓰던 거 기억 못해?
예전에 네 오른국은 부 그대로 끝났잖아. 띵이 없었잖아.
나도 아직도 기억해.
<laughs>
<laughs> 야, 과거는 다 어? 묻어줘야지. 지금이 중요한 거 아니야. 지금 잘하면 되는 거야. 야, 이렐리아 찍는 거 보여줘. 오른으로 이렐 찍는 상상함.
야, 리신이 룰루 더 쳐.
브이앱.
이거 봐.
<laughs> 아, 십구 금. 이게 뭐하는 이 상스러운 짓이야 지금. 하고 있네.
역시 투신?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아, 시작부터 교미를 하고 시작하네.
음.
벌레 컷?
와, 웬열.
뭐야, 나이스.
짜벌레 컷? 아, 그런 나구나.
<laughs> 벌레 컷. 아, 도와줘 친구.
아, 리신, 리신 내려가는데?
그러게.
살려줘!
벌레 컷.
하!
나?
아니, 근데 리신 때문에 라인도 못 밀고 라인 밀 때가지고 경험치 다 처먹고.
아, 지금이야 리신아. 야! 야, 이 새끼야!
이쪽으로 와.
아! 야! 야!
아!
야! 야!
<laughs> 아이씨, 땡.
그렇지요. 이게 나야.
에이.
어? 근데 내 앞에서는 어림도 없지.
야, 리신 아래쪽.
잡아, 잡아, 잡아. 못 잡으면, 못 잡으면 니 죽어. 스킬 없어, 스킬, 스킬 아예 없어. 풀도 없어, 풀도 없어. 야, 잠깐만, 야.
야, 못 잡겠어?
야, 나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
소름.
야, 빨리, 야!
진짜 못, 진짜 못 잡았어?
야!
으앗! 으앗! 아, 뭐야!
야! 야, 이 새끼야!
아, 스턴 걸렸어.
<laughs> 넌 리셋이다, 이 새끼야.
아, 뭐야, 이거. <laughs> 씨발, 진짜 족같네, 기분.
어!
어?
Somebody 할머니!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우리 팀 뭐해? 빨리 방어 타!
어?
야, 나 왜 이리 잘해?
야, 이럴 안 보여, 이럴 안 보여. 야, 이, 이럴 내려간 거 같거든? 조심해, 인지어.
아, 깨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럴 여기 있다.
아니, 별로.
이게 벌레.
목표를 포착.
아, 럭스가 온대, 근데? 아, 갈게. 싸워, 싸워.
단호한 검.
요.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나이스.
자, 얘 뭐야?
어, 야, 럭스, 럭스 잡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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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나 지금 만화 없어, 만화 없어, 나 지금 만화 없어.
아, 큐만 맞추면 잡을 건데. 아, 내 마음 없구나.
이거, 이거 밀자, 이거 밀자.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말짱!
어?
아, 잠깐만.
두 마리, 세 마리,
나도 있는데? 아!
나 미안해.
오늘도 평화로운 미래입니다.
미안하다고, 이 개새끼들아. 씨발놈들아. 어?
<laughs>
으아! 아! <laughs> 너무하네. 아,
아, 스컬 불러나 먹자.
응.
야, 우리 미드는 백업도 없어.
맞아. 상대 top은, 어, 아, 상대 미드는 top에 사는데.
백업 타임 말하지 말거라. 나에게 그런 건 없다. 안 돼! 보스 사망!
야, 싸워라. 어? 나 궁 십 초.
싸워, 싸워. 얘도, 얘도 궁 없잖아.
아, 잠깐만.
아니,
아! 궁 온댔는데 됐다.
아니, 지금 상대팀, 상대팀 지금 우리, 와! 아!
아,
아!
아, 궁, 궁 이 초 남았는데 죽었어.
아!
궁 이 초 남았어. 아,
좋았다.
아, 럭- 럭스가 너무 그냥 가만히 있었어. 그래서 잡을 수밖에 없었어. 이거 갱값, 갱값.
오케이. 아, 나 라인 빨리 미는 게 좋아. 왜냐면 포탑 방패 깔 수 있거든. 어, 야, 살려줘!
솔킬 내버리기. 이래?
아, 뭐해? 나 음파, 음파 쿨이었어. 못 잡아줬어. 스킬이 쿨이어서.
아니, 아니, 나 저거 음파 피할 수가 없었어.
야, 내 솔킬엔 아무도 관심 안 가져주는 거야.
음파를 피할 수가 없었어. 어쩔 수가 없었다. 미안. 대신 포탑 한 표 먹어.
아싸.
솔킬을 냈지만 아무도 관심이 없다. 아, 슬퍼.
어, 봇도 잘 풀리네. 어, 나쁘지 않네. 근데 길려 뭔 말했어?
top에 솔킬 났잖아. 지금 이렐, 저 이렐리아 사키 상대로 오른이 솔킬을 냈는데, 어, 에, 에, 에.
그니까.
벌레들아, 벌레들아, 벌레들아.
못 도와줘. 오, 시장. 그쵸?
있어. 야, 이렐 노태.
컷.
어? 말하자마자 이겨버리기.
잘 풀려.
같은 할게. 오!
나이스.
웬열. 어, 리, 아, 리신이 가졌구나.
내가 갔어.
야, 야, 야. 두 마리, 세 마리.
단호한 검.
길려, 글러.
야, 이거 곧 쭉, 곧쭉 밀어야겠다, 이거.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길려, 글러, 럭스도. 아니네, 까비.
아춘하면 저게 생겨.
아, 개오래 버텼는데.
아, 쭉 밀 수 있겠다, 이거.
아니, 우리 팀 미드는 뭐해? 상대 정글 top은, 상대 top 우리 top에 사는데 지금. 어? 아, 상대 top은
탑 밀었어. 탑 밀었어.
짜란.
top에 사는데.
아니, 이번에는 개홍거잖아.
탑, 탑은,
리신 개홍거잖아. 야.
탑은 당연히 탑에 사는 거 아니야?
아, 상대 top은 지금 top에 사는데 지금.
아, 맞네? 어.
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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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럭스, 여기.
아,
너도 top에 살잖아. <laughs>
나는 지금 로밍이잖아.
리신 여기, 리신 여기.
다 가졌잖아 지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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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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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왜, 왜, 왜?
이랬어, 이랬어.
아니, 리신 어차피 똥피야, 지금.
어, 럭스 안 보인다. 또 top에 가나 보다.
<laughs>
상대 다 안 보인다. top 가나 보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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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나 궁 없어, 궁 없어.
What you gonna do?
럭스 top 간다. 말했잖아, top 간다고.
됐다, 나 뺀다.
미안하다. 아이, 씨발.
아마 이그.
<laughs>
아, 개씨발. 머리 개 좋았는데.
시체 배달.
아, 좀 봐줄 수도 있잖아. 아, 아직, 야, 지금 우리 팀 미드 뭐해? 빨리, 빨리, 야, 우리 팀 미드 리포시야, 이러면은. 야, 야, 진영, 이게.
나 궁 있거든?
같이, 야, 이프. 들어가, 들어가. 이프! 어, 어, 이거 뭐야?
아, 시장.
아니! 지금 에이스 없이 뭐 하는 거야?
컷.
어? 이겨버리기? 그렇지. 이게, 이게 에이스가 딱 합류하니까 이렇게 되잖아.
아, 이거 손해본 것 같은데. 내 입장에서 손해본.
와, 내 매혹으로 인해.
어, 이거, 이거 잡자, 이거 잡자.
혹시, 아, 수면 싫어?
사거리가 안 나는 거 어떡해. 어! 존나 아깝다.
아, 지금 돈 삼천오백 원. 나 집도 갔다 왔다.
아, 지금 어육원에 지금 서파에서 안 죽어, 지금.
어, 나 보, 봅니다 했다, 이거. 근데 여기 내가 와 있을 필요가 없어.
<laughs> 지성, 나 딜 보여?
어, 개센데?
<laughs> 어, 뭐야?
오케이, 아, 이, 이, 이 솔킬.
얘 진호 아니었어?
나이스.
이래 노플.
아!
아, 노를. 사냥혀!
살려줘! 나이스.
끝났네?
있어.
끝났네. 서렌치겠네.
있어. 뭐야, 리신, 거기, 거기 간다, 간대, 리신?
응.
원래 저런가? 와, 연기 지렸다.
나이스. 아, 쌍. 아, 씨부레.
Let's go! 어, 어, 야, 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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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다. 아닌가? 펜타 아닌가?
어, 회사 아닌 것 같은데?
펜타 아니야. 내가 킬 하나 먹었어. 대충.
입냄새.
아, 큐, 큐 맞히고 그냥 당구 칠 걸.
그래서,
내 실수다, 이거. 큐 맞히고 당구 쳤어야 돼.
이렐은 완벽하게 쓰는 거 아니면 진짜 구데기 챔프 같아.
어, 공부도 맛있게 먹어.
맞아, 이렐은. 네 개 아니야.
뭐야, 너. 좀 믿는다.
아이고.
방금 이렐궁 왜 실패했냐?
내가 더블유를 씹었어.
아, 그게 돼?
어, 더블유 씹어줘. 드리블 갈아서 다 씹어줘, W 안 하면.
어림없는 소리.
나이스.
이, 개꼬다게, 오, 이걸 방생해버리기.
저 뭐해? 개꿀. 뇌절? 뇌절샷.
아!
야.
킬을.
춤춰버리기. <laughs> 넌 왜 까불어, 죽이려고, 귀여운 새끼야. 어, 타야겠다. 아싸, 스카이 죽었다.
와.
하하하, 또 뒤졌어.
저희 리포.
케이디에 가장 내가 좋았는데. 야, 무슨 봇은, 야, 봇은 완전 개말렸었는데, <laughs> 지금 케이디 진짜 딱 봐.
아, 이 판 딱 깔끔했다.
<laughs>
징그스한테 킬 잘못 들어가면 저렇게 되는 걸 지금 보여준 좋은 예인 것 같아.
음. 와, 킬 잘못 들어가면 저렇게 된다.
근데 보스는, 근데, 아까 내가 처음에 갱 들어갔을 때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 아니, 딜이 생각보다 그렇게 안 말렸어.
아니야.
완전 말렸던데?
아니, 그 니가 들어가가지고
케이디 그렇고. 나 아까 아까 니네 top에서 따였을 때 나 보트 더블 킬 딴 것도 둘 다 죽은 다음에 간 거야. 완전 말렸음.
와, 나 딜량 칠천, 팔천이네. 개극혐이다. 나 리신을 하면 딜링을 못하겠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영상은 여기까지. 끝!